미스터 함무라비 시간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어, 우리가 이 함무라비 법전을 어떻게 읽기 시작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어, 보는 그 이 함무라비 법전은 이렇게 스텔라 비문 주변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오늘날 우리가 해석까지 하게 되어졌는가. 오늘은 그 단계 단계 과정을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과정은 단지 이 함무라비 법전뿐만 아니라 어, 고대 문헌, 즉 고대 비문 또는 고대에 발견되어진 inscription을 우리가 오늘날 읽을 수 있는 단계까지 오는 과정은 전부 다 똑같은 그런 절차를 밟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이해해 주시면서 우리가 하나씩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어, 이것이 함무라비 비문이고, 이 어, 스텔라에 어, 삥 돌아가면서 이제 그 법전, 그러니까 프롤로그, 그 다음에 본문, 그 다음에 에필로그를 기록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비문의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드로잉입니다. 드로잉이라고 하는 것은 아, 지금 여기에서 비문을 다른 종이에 그대로 그리기. 이때 주로 이용하는 게 탁본을 이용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어, 오른쪽 왼쪽에 보시는 것이 비문 사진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그대로 이렇게 종이에다가 옮겨 가는 겁니다. 행에 맞춰서 똑같은 개수의 이런 아카드어 사인들 하나하나를 어, 그대로 기록하는 거죠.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탁본을 사용하는 겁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다른 방법들, 저, 어, 새로운 과학기술에 의해서 우리가 방법을 쓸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게 십구 세기 말 중엽부터 시작되어진 것에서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것은 이제 탁본을 사용하고, 탁본을 떠서 그것을 보고 지금 이 함무라비 법전처럼 어, 이렇게 어, 그 아카드어 기호들을 이렇게 어, 그려 넣는 겁니다. 자, 그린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트랜스크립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전사라고 얘기하는데 아카드어 기호를 음역하는 거예요. 이거는 sign by sign, 사인 하나를 어, 아카드어 기호를 음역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오른쪽에 보면 아카드어 이게 첫대, 이게 첫 행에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 오 행이고 이게 일, 이, 삼, 사, 오 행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 눈, 이게 이눈 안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 이게 누. 그 다음에 밑에 찌, 그 다음에 요게 루, 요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인 하나에 음역 하나씩 일 대일로 그대로 갖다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루갈, 요게 루갈 기호고, 그 다음에 요게 딩게르, 딩게르, 그 다음에 요게 아, 아, 그 다음에 누, 눈, 나, 나, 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린 그림을 보고서 하나씩 하나씩 트랜스크립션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거는요, 어, 우리가 다시 다른 다 작업을 거쳐야만 이걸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이것도 딩게르죠. 딩게르. 자, 요 기호와 요 기호가 같죠. 그리고 요 기호와 또 요 기호가 같죠. 그러니까 딩게르, 엘릴. 그 다음에 사 번째 배, 에. 그 다음에 샤, 메, 에. 그 다음에 오번에 우. 그 다음에 이르 혹은 이게 이르나 에르로 이렇게. 그 다음에 찌 혹은 째 이렇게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찌, 그 다음에 이게 팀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인 하나에다 음역 하나씩 이렇게 옮기는 거, 이걸 트랜스크립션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랜스크립션을 한 것을요, 우리가 읽을 수, 이런 transliteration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음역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완전히 읽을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트랜스크립, 어, transliteration 하는 것은 전사한 것을 읽을 수 있도록 음역하는 것이다. 음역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문장의 의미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어, 그 전사한 것들을 이거 아까는 이거죠. 이누 안찌 루 음 이건데 이거를 이제 transliteration 하는 것이 이누 아눔 찌룸, 또 루갈 딩게르 아누나키를 샤 딩게르 아누나키, 그다음에 딩게르 엘리를 엘릴, 베에 샤메에를 벨 샤메, 그다음에 우 이르찌 팀을 우 에레째 팀 이렇게 돼. 그렇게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을 transliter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transliteration 되어진 것을 가지고 translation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제 transliteration 한 것이 이누 아눔 찌룸 샤 딩기라누나키 딩기르 일일 벨 샤메 우 에르제 팀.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누 웬 이렇게 한 거. 이거는 아누라고 하는 신의 이름이고, 찌룸은 위대하다라는 뜻이고요. 뭐 탁월한. 그다음에 샤르는 킹. 그다음에 아누나키. 그다음에 엘릴. 그러니까 아누나키의 왕, 엘릴의 왕. 그리고 벨 샤메. 샤메는 우리가 히브리어의 샤마임, 하늘. 그 다음에 우 에르제 팀은 에레츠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땅, 하늘과 땅의 벨. 이건 뭐냐면 주인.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일 절부터 일 행부터 오 행까지 해서 위대한 신 아누, 그러니까 아누, 그 다음에 아누나키 신들의 왕이고 엘릴의 왕, 그리고 하늘의 주인인 아누가 뭐뭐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을 우리가 해석해서 오늘날 우리가 함무라비 비문을 우리말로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런 과정, 드로잉을 하고 트랜스크립션을 하고 transliteration을 하고 translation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주석을 하고 해석을 하고 그런 과정을 어, 겪어야 우리가 오늘날 이 본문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걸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그 어, 프롤로그에 들어있는 우리가 첫 번에 마르둑에 관한 것, 그 다음에 함무라비에 관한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읽었고요. 계속해서 함무라비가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함무라비이니 목자로서 엘릴 신에게 선택된, 선택된 자였으며 지극한 풍요와 풍족을 축적하고 하늘과 땅의 연결끈으로 알려진 니푸르 성을 위하여 모든 가능한 일을 완수하며 에쿠르 신전의 경건한 부양자이다. 여기서 말하는 에쿠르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이 니푸르에 있는 그런 신전입니다. 그리고 나는 능력 있는 왕이며 에리두 성의 중건자이고 에압주 신전 제의를 정화하는 자이다. 그래서 어, 함무라비가 자기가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대 시대에는요, 왕을 목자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도 하나님을 목자로 보는 것은 고대 근동의 어, 왕에 대한 이미지, 즉 목자. 그래서 함무라비가 목자.
그리고 나는 누구냐면 신에 의해서 선택되었으며, 선택되었으며, 그 다음에 어, 풍요, 풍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늘과 땅을 연결해준 니푸르성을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고 에쿠르 신전을 서포트해주는 그런 부양자이다. 그리고 함무라비는 능력 있는 왕이고 에리두라고 하는 곳에 성을 중건하는 자이고 에압주 신전의 제의를 정화한다. 어, 여기에서 우리가 에압주라고 하는 게 뭐냐? 어, 이 에압주는 압주 신의 신전을 뜻해요. 에 압주예요. 이 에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시, 이 그 집을 뜻해요. 그러니까 압주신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압주신은 어, 지하의 물신 또는 깊음의 원초적인 신이고, 그 다음에 이 압주 신전은 에리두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압주가 아카드어 시대는 압수로 대체되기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지금 어, 제 어, 일의 오십은 column 일의 오십 행, 이건 column 어, 다섯 번째의 십삼 행 이런 뜻이에요. 거기에서 함무라비가 어떤 사람인가, 역할이 뭐냐, 이런 것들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어, 이 함무라비의 그, 그 역할에 대한 설명하는 부분 우리가 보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